안녕하세요. 킴리오입니다. 오늘은 디즈니 알라딘의 요정 지니를 그려보는 캐릭터 네일 아트를 준비했어요. 저희 영상 즐겁게 봐주세요. base gel 후 화이트 컬러 젤을 one coat 바릅니다. 하늘색 컬러 젤로 먼저 얼굴의 대충적인 길이를 생각해서 세로선을 긋고 얼굴 폭을 생각하며 가로선을 그어주세요. 지니의 얼굴형은 일정한 게 아니고 불규칙적으로 올록볼록한 느낌이라서 얼굴형이 정확하게 안 그려져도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먼저 이마, 머리, 윤곽 라인을 그어주세요. 그 다음 둥그런 턱 라인을 그어주세요. 남은 얼굴 라인을 이어서 얼굴 윤곽을 만듭니다. 뾰족한 귀를 그려줄게요. 얼굴색을 칠합니다. 어깨 라인을 그어주세요. 얼굴 라인과 어깨의 구분을 쉽게 하기 위해서 얼굴과 살짝 간격을 띄워주면서 어깨를 칠해주세요.
짙은 블루 컬러 젤로 얼굴과 어깨에 큰 윤곽 라인을 그어주세요. 얼굴 중심보다는 위쪽에 코를 그립니다. 지니의 커다란 입을 그려줍니다. 귀 안쪽과 목을 그립니다. 양쪽 눈 라인과 눈썹 뼈도 표현해줍니다. 골드 글리터로 머리 장식을 칠해줍니다.
눈에 흰자를 칠합니다. 입 안도 화이트 컬러 젤로 칠해줍니다. 붉은 컬러 계열로 입 안속을 칠해서 표현해줍니다. 이제 검정 컬러 젤로 입 안의 디테일한 부분을 그려줍니다. 아이라인도 그어주고 눈동자도 콕콕 찍어줍니다. 굵고 진한 눈썹도 그려주세요.
골드 머리 장식 뒤로 포니테일 머리카락을 그려주세요. 마지막은 지니의 길게 이어진 수염. Clear gel을 바르고 빨간 하트 glitter도 하나 콕 올려줄게요. Non-wipe top gel을 바르고 cure합니다. 짠! 마법 램프의 요정 지니를 그려봤어요. 캐릭터 네일은 유광 top gel로 해도 귀엽고 매트 top gel로 마무리해도 귀여우니까 취향대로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KIMRIO nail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려요.